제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요. 우리나라의 가장 현명한 재상에 대해 배울 기회를 놓칠 뻔했지 뭐예요. 도대체 황희 정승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놀랄 준비하세요. 1363년에 태어난 황희 정승은 조선 최고의 재상이 되기 훨씬 전부터 이미 전설적인 인물이었어요. 어린 학자로 시작했지만 그의 정직함과 날카로운 지성은 왕의 눈에 띄었죠. 황희 정승을 특별하게 만든 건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언제나 백성을 먼저 생각했어요. 심지어 왕에게 직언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말이죠. 혼란과 전쟁 속에서도 황희 정승은 백성을 위해 끊임없이 일했습니다. 도로를 정비하고 농민을 돕고 부패와 싸웠죠. 그는 차분하고 온화한 성품으로 유명했어요. 얼마나 침착했냐면 한 번은 왕실에 싸움을 단 한마디로 중재하기도 했다고 해요. 사람들은 그를 너무나 신뢰해서 그의 이름 자체가 지혜와 공정함의 상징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이거 아세요? 황희 정승은 재상으로 18년 넘게 봉직했어요. 조선시대에는 거의 전례가 없는 일이었죠. 그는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경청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의 가장 유명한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진실을 함께 찾아봅시다였죠. 600년이 지난 지금도 한국인들은 황희 정승의 정직함, 겸손함, 그리고 백성을 향한 사랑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 역사 속 현명한 지도자들에 대해 들으실 때 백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했던 재상 황희 정승을 잊지 마세요.